안녕하세요. 이모야예요. 벚꽃 구경을 제대로 못했는데 벚꽃이 졌다고요? 그래도 너무 걱정 마세요. 우리에겐 겹벚꽃이 있잖아요. 겹벚꽃이 예쁜 불국사에 왔습니다. 탐스러운 꽃송이 보이시죠? 불국사에 온 김에 다보탑과 석가탑도 둘러보고 소원도 빌어보면 어떨까요? 날씨가 좋아서인지 사람들이 무척 많이 있네요. 경주 온 김에 불국사도 둘러보고 독박투어에 나온 금산재에서 칼국수와 부추전을 먹었습니다. 칼국수는 직접 밀어서인지 맛이 깔끔했어요. 다음은 첨성대에도 들렀습니다. 우린 꽃에 진심인지라 꽃만 보면 그냥 못 지나가죠. 첨성대도 보고 활짝 핀 튤립도 보았습니다. 첨성대와 잘 어우러진답니다. 오늘 여행은 이것으로 마칩니다. 안녕!